안녕하세요. 에슬덤 송경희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반려견 자두랑 산책을 나왔습니다. 저희 자두랑 오늘 산책을 나왔는데 어제는 너무 햇볕이 뜨거워서 너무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날씨가 구름이 껴서 산책을 할 만한 날씨예요. 너무 좋아요. 여기가 저희 자두 보이시나요? 시츄고요. 4살 정도 됐어요. 자두야, 자두. 냄새 맡기에 좀 정신이 없습니다. 네. <laughs> 저희 자두는 대략 2018년생으로 알고 있고요. 제가 자두가 저희 집에 온 지 2년이 넘었어요. 자두는 원래 주인이 미용을 맡겨놓고 찾으러 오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울산 보호소에 있었는데 그 봉사하시는 분이 자두가 너무 얌전하고 착하니까 너무 안타까우셨나 봐요. 그래서 자두를 좀 구조해 갔으면 좋겠다 하셔서 여기 동탄에 계시는 개인 구조자분한테 연락이 닿아서 그분께서 임시보호를 한 번, 두 번, 저희가 한 세 번째인가 두 번째인가, 저희 집에서 이제 임시보호를 하게 되었는데 6개월을 제가 임시보호를 했어요. 딸들도 강아지를 너무 키우고 싶어 했고 저도 강아지 관련된 그런 유튜브 영상을 저도 한참 보고 있을 때라, 그리고 또 시츄에도 관심이 많았어요. 제가 에너지가 그렇게 넘치는 체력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저랑 어느 정도 에너지가 맞겠구나 싶어서 시츄도 검색해서 보고 그러던 찰나에 저희 자두랑 인연이 닿았어요. 그래서 그분께 연락을 해서 제가 자두를 임시보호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덧 시간이 6개월이 지나고 이제 자두를 저희보다 조금 더 좋은 곳으로 입양을 시키려고 이제 공고를 냈었는데 저희 자두가 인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애아빠랑 저랑 그간의 정이 너무 들은 거죠. 너무 순딩순딩하고 착하고 이쁜 자두를 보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하고 얘기하고 이제 아이들은 너무 원했죠. 그래서 저희 집에 이제 입양을 하기로 했고 저희 집에 온 지 이제 2년이 넘었네요.
자두는 아이들이 키우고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서 키우자고 했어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네요. 말로만 이뻐하고 제가 산책 다 시킵니다. 2년 넘게 저희 집에 있는 동안 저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오나 장마가 오나 폭설이 오나 저 한 번도 자두 산책을 안 시켜본 적이 없네요. 네. 저희 아빠가 너는 주인 진짜 잘 만났다고 <laughs> 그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것만큼은 해주고 싶더라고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강아지 산책이 다니까 저는 그렇게 또 생각을 해서 자두한테만큼은 이게 생명과도 같은 거 같아서 산책만큼은 정말 하루에 한 번은 제가 1시간 정도는 시켜주거든요. 저한테도 너무너무 좋아요. 솔직히 이렇게 따로 운동을 하지 않으면 걸을 일도 없는데 이렇게 걸으면서 자연도 보고, 예, 사계절 바뀌는 모습을 솔직히 이렇게 그냥 일상생활 하다 보면은 놓치고 잘 못 보잖아요. 이렇게 하늘도 못 보고 옆에 자연도 못 보고. 그런데 너무너무 좋아요. 잠깐만요. 저 여기 능소화 꽃 아실까요? 제가 능소화 꽃을 또 좋아하거든요. 와, 이거 너무 이쁘게 폈어요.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보이실까요? 너무 예쁘죠? 이게 여름에 보이는 꽃인데 벌써 폈네요. 와, 이렇게 예쁜 꽃을 영상 속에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보이실까요? 예쁘죠? 오늘 기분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산책길에 능소화도 볼 수 있고, 네. 오늘은 그냥 또 올렸습니다. 다음번에 영상에서는 또 저희 생각의 이야기, 저희 제품의 이야기, 또 저의 이야기 등등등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말 기분 좋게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